요한계시록 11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그들은 이 땅에 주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그들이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닫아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또 권능을 가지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그들의 시체가 큰 성길에 있으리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곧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을 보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한 고로 땅에 사는 자들이 그들의 죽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서로 예물을 보내리라 하더라. 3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그때에 큰 지진이 나서 성 10분의 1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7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아멘. 어제 본문인 10장 말씀부터 오늘 본문까지는 여섯째 나팔 재앙과 일곱째 나팔 재앙 사이에 삽입된 말씀으로 이 세상 속에서 교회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교회의 궁극적인 사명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실 때 제자들에게 주신 마지막 명령 속에 답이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교회는 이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증인들의 모임입니다. 교회의 사명은 땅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야 하며, 그래서 교회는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어제 본문 10장에서는 사도 요한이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받아서 먹는데 그 두루마리가 입에서는 꿀같이 다나 배에서는 쓰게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먹고 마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단맛만이 아니라 쓴맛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되고 연단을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할 줄 아는 성숙한 증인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 마지막 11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맛본 교회를 이 세상 속에 증인으로 보내시는 것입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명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은 누구를 말할까요? 매주일 함께 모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먹으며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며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단맛과 쓴맛을 맛보며 살아가는 모든 교회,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것은 교회 공동체에 주신 사명입니다. 요한복음 15장에서 예수님께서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에서 내 안에 거하라 말씀하신 의미 안에는 교회 안에 거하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생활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가정에서 태어나 부모님의 보살핌을 받으며 성장하고 성숙하여 한 사람의 성인이 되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부르셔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성장하고 성숙하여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2절을 보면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말씀하시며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 말씀합니다. 교회가 자리 잡은 이 세상의 영적인 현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교회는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공동체이지만 그러나 세상과 완전히 분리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약한 세상 한가운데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아 거룩한 공동체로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3절에서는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두 증인이 어떤 의미인지는 4절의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 또 10절의 두 선지자와 같은 의미로 연결하여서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요한계시록 말씀이 일곱 교회에 주신 말씀이라는 전체적인 맥락에서 모든 교회를 의미한다고 해석하는 것이 가장 합당한 것 같습니다. 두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인 모임이 곧 교회이며 증언의 확실성을 입증하는 최소 단위가 두 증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두 증인은 모든 교회를 의미합니다. 1260일은 2절의 42달과 동일한 시간으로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 12장에서는 한때, 두때, 반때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권세 잡은 자들이 세상을 짓밟는 42달, 교회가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1260일, 어떤 의미일까요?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까지의 시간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말씀이 아닐까 싶습니다. 닭의 모가지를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는 말씀처럼 이 세상의 권세들이 아무리 저항해도 하나님께서 자기의 권세 아래 두신 때와 기한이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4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때까지 우리는 하루하루를 충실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사명을 감당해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 6절에서 두 증인에게 두 가지 능력을 주십니다. 5절에는 입에서 불이 나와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다 말씀합니다. 말씀의 능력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진리의 성령으로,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 안에 충만케 하셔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6절에는 하늘을 닫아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는 권능을 주실 것이라 말씀합니다. 엘리야에게 주셨던 능력, 모세에게 주셨던 그 능력을 우리에게도 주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기도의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영으로, 은혜의 영으로 우리 안에 충만하게 하셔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말씀과 기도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사명을 감당해 가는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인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야 하는 이유가 이 때문이며 이렇게 새벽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이유가 이 때문입니다. 이 새벽 시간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이 땅에 불같이 선포될 때 모든 원수들이 잠잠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새벽마다 간절하게 기도하는 중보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 교회 위에, 이 나라와 이 민족 가운데 나아가 온 땅과 열방에 역사하셔서 뜻이 하늘에서 이룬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경험하여 아시다시피 그렇게 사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이 약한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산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생명을 걸고 예수님을 따르는 순교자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7절 이후의 말씀이 그런 의미입니다. 7절에 보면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것이라 말씀합니다. 이 말씀이 기록될 당시 상황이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사도 요한을 제외한 모든 사도들이 이미 순교를 당했고 날마다 수많은 성도들이 순교를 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우리에게는 환상으로 보이는 이 말씀이 당시 성도들에게는 날마다 눈앞에 생생하게 펼쳐지는 현실이었습니다. 그들은 날마다 생명의 위협을 받으며 생명을 걸고 순교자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지금 현재도 온 땅과 열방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는 선교 현장에 날마다 펼쳐지는 현실이기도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위협을 받으면서도 생명을 걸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을 지켜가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날마다 이와 같은 삶의 현실을 살아가고 계십니다. 땅끝에서 생명을 걸고 사역하시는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계시는 것입니다. 아니 어쩌면 우리 또한 이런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비록 육신적으로는 눈에 보이는 현실로는 우리의 신앙과 생명을 위협하는 일들이 크게 없는 안락하고 평안한 상황을 살아가고 있지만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 속에는 무저갱에서 올라온 짐승이 우리의 신앙을 크게 위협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나태하게 만들고 우리의 자녀들의 신앙을 세속화시켜서 적당한 교회 생활하게 만들고 그래서 교회가 점점 약해지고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점점 교회로부터 멀어질 뿐 아니라 수많은 이단들이 판을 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삶의 모든 순간을 생명을 걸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증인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예수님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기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11절에서 13절 말씀은 그렇게 살아가는 증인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행하실 일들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부활과 승천과 이 땅에 대한 심판 후에 온 세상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생명을 걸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사는 교회를 통해 이 약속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깨어서 정신 바짝 차리고 삶의 모든 순간을 생명을 걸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증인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며 순교자적인 삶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자은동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저갱에서 올라온 짐승이 이 땅 가운데 역사하고 있는 그런 시대, 그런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비록 보이는 현실은 큰 문제 없이 안락한 하루하루를 살아가지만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 속에서는 치열한 영적 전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수많은 영혼들이 죽임을 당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단에 빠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있고 우리의 신앙생활이 점점 더 약해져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멀어지고 있고 우리의 기도 소리가 점점 더 약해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시대 가운데 다시 한번 우리가 정신 바짝 차리고 깨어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 깊이 나아가고 더 열심히 기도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더 힘있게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그 은혜 부어주시도록, 우리 영혼을 새롭게 하여 주시도록 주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말씀과 기도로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 되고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악한 세상을 살아갑니다. 주님, 육신적으로 안락하고 평안한 현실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독이 되는 것 같습니다. 별 문제 없는 하루하루를 살다 보면 물론 우리도 모르게 말씀으로 더 멀어지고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 뜨겁게 기도했던 그런 신앙생활에부터 점점 더 멀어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더 멀어지고 우리의 기도 소리가 점점 더 약해져 가고 있는 그런 영적인 현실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신앙이 식어지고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가고 있는 그런 현실 속에 이단들이 판을 치고 많은 사람들이 이단에 빠지고 있는 그런 영적인 현실 가운데 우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현실 가운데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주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교회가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요한계시록을 묵상하는 이 시간들이 다시 한번 우리의 영혼이 새롭게 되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더 깊이 나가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더 힘있게 달려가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잠자는 영혼을 깨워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죽어가는 영혼을 다시 한번 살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다시 한번 우리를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힘있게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우리가 몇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우리의 가족들 가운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가족들이 주님 앞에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자녀들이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역사가 속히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다. 교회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교회가 교회답게 되게 하시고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도록 기도하십시다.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남과 북이 하나 되어서 열방을 축복하는 통일한국이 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땅과 열방 가운데 사역하시는 수많은 선교사님 가운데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셔서 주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어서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말씀하신 그 나라가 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